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너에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곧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제가 어, 이전에 측량을 한번 불러서 측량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토지 측량을 하려면 먼저 말뚝을 찾더라고요. 측량용 말뚝이 각 마을, 마을마다 이렇게 있나 봐요. 저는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그런 걸 찾아가지고 어, 이렇게 무슨 기계 같은 걸로 정확하게 건물의 구조들을 살펴보던데 어, 제가 그냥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러는 거예요. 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건물은 그대로 분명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측량할 그 저기가 바뀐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산도 바뀐대요. 그래서 야, 진짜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그 측량 말뚝을 딱 꽂아놨기 때문에 이제 변함없는 구조들을 우리가 다 볼 수 있는 거죠. 계속해서 바뀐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맨날 옆집하고 싸워야 돼. 근데 그게 딱 잡혀 있으니까 어, 싸울 필요가 없어요. 아, 뭐 분쟁이 일어나면 측량 불러다가 재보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이 성전, 이 성전을 향하여 솔로몬도 동일한 마음을 가졌어요. 이 성전이 이스라엘의 측량 말뚝이 되길 바란 거예요. 변하지 아니하는, 그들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방황하고 또 그들이 갈 곳을 잃어버렸을지라도 이 하나님께 봉헌한 이 성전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 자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오늘 본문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육 장 십사 절 말씀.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어, 솔로몬이 이 성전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이 성전 되게 멋있죠? 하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성전은 하나의 그냥 상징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다윗이 맺었던 그 언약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 측량 말뚝처럼 변하지 아니하는 그 말뚝은 언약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약속을 변개하지 않으시니까요. 자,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언약이 무엇인지 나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의 언약은 지금 당장의 다윗과의 약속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처음 시내산에서 약속했었던 언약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내 이 말을 지키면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땅을 너희가 계속해서 얻을 수 있다. 그런데 너희가 내 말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들은 그 땅에서 쫓겨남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 땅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다윗과의 언약인데, 내가 너희, 너희가 내 약속을 계속해서 지키면 그럼 너희의 이 보좌를, 그 다윗의 왕권을 계속해서 영원토록 너에게 허락해 주겠다라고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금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시내산에서의 언약과 다윗과의 언약을 지금 불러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의 기도는 솔로몬이 겸손해서 자기가 드린 황금빛 성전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고 너스레 떠는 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솔로몬은 이 성전은 하나님을 두기에는 너무 작은 성전임을 알고 얘기한 거예요. 자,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성전이리이까. 자, 그러나 이제 핵심은 십구 절이죠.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자, 그 마음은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무언가 하나님과 만나고자 하는 그 자리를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아, 뭐 건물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이 중요한 거지. 이게 항상 교회론의 이제 중심이지만, 여러분이 기, 기도하고 사랑하는 교회가 너덜너덜해지고 막, 막 뭐 성구도 다 무너져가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솔로몬도 사실은 황금빛으로 만든 이 황금으로 만든 이 성전도 하나님은 거두, 그 하나님을 거기 모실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기도하고 백성들이 기도할 그 자리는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란 말이에요. 이 마음의 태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 아, 예전에가 아니구나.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이 하나가 있는데, 제가 소설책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정말 열심히 읽어야 돼요. 열심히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 토지예요. 토지라는 책에 보니까 거기에서 그 여자 주인공 중에 한 분이 월선이라는 주인공이 있어요. 근데 이 월선이가 무당집 딸이야. 그런데 이 무당으로서 어떠한 행위를 한 사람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당으로서 그 뭐라 그럴까, 천지신명한테 빌 때 보니까 아주 지극정성으로 빌더라고. 밤새도록. 근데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되신 하나님께 비는데, 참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어떻게 그렇게 대충대충 하는지 몰라. 너무 놀라워. 너무 놀라워.
너무 신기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것이 진정한 가치는 아니어도 내 마음을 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솔로몬이 황금성전을 지은 것이 우상을 만든 게 아니에요. 솔로몬이 황금성전을 지은 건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로 쓰여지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마음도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를 대충대충 바라보지 않기를 바라요. 그 자리를 잘 세워놓으시길 바라요. 저는 그 자리가 먼저는 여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곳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수 있길 바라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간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시오. 당연한 거죠. 하나님 응답해 주셔야죠. 물론 당연한 거지만 솔로몬은 진짜 간절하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여기서 기도하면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저희 백성들이 여기 와서 기도하면요, 하나님 꼭 좀 응답해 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건물이 더 가치 있어졌습니다. 자, 십구 절부터의 말씀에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십 절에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자, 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말, 말이 끝났어요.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들, 즉 인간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인간의 연약함이 어디까지 발전할 것을 솔로몬이 알고 있느냐? 그들이 결국엔 범죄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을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이미 모세 오경에 얘기했던 바이기 때문에 그래요. 너희들이 결국에는 다른 나라로 팔려갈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나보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듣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그랬어요. 자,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어디를 향해서 나갈까요? 바로 그 기도의 자리입니다. 바로 그 기도의 자리. 측량 말뚝. 본래 그들이 돌아가야 될 자리, 바로 기도의 자리. 예전에 황금빛 성전은 아니어도 그들이 드릴 수 있는 스룹바벨 성전을 그들이 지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동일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범죄한 백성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났던 패악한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다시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떠돌다가, 세상에서 떠돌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은 어딥니까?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예요. 기도의 자리. 하나님이 나와 만나주셨던 자리. 그 자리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정말 말뚝과 같은 곳임을 여러분 마음이 새겨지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일 년을 계시든 일 개월을 있든 이 개월을 있든 며칠을 계시든 여러분 마음에 꼭 새겨졌으면 하는 건 뭐냐면, 아, 소중한 사람들 여기 예배당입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그 예배 자리, 그 예배 자리가 새겨지길 바라요. 그게 황금 성전이면 어떻고 스룹바벨 성전이면 어떻습니까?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 하드웨어니까 그냥 열심으로 그걸 지으면 된 거지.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그 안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제가 예전에 청년 사역할 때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제가 경험했던 거를 우리 청년들한테 가르쳤어요. 어, 모든 청년들이 다 따라올 수는 없었었고, 마을장들하고 이렇게 좀 약간 그 순장들 고 좀 올라오면 제 영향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순장만 해도 벌써 육칠십 명씩 되니까 적은 인원은 아니에요. 그래도 그 청년들한테 뭐라고 가르쳤냐면, 결혼할 때 절대 부모님한테 전세금 받지 마라. 그래서 심지어 부모님들하고 싸운 애도 있어요. 아빠가 해주겠다는데 너 왜 안 받으려고 그래? 자기의 역량 아래서 그렇게 시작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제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거기 그, 그 신도시가 막 생겼어요, 대전에. 아, 근데 어떤 한 청년이 탁 자기 집에 초대해가지고 목사니까 이제 그 예배 드리려고 딱 불렀잖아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게 도대체 이게 청년의 그 월급으로 할 수 있는 아파트가 아니요. 어마어마하게 으리으리한 집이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부모님이 다 해준 거예요. 여러분, 그런 큰 집에 텔레비전 놓을 때 이십 인치, 삼십 인치 놓을 수 있어요? 못 놔요. 한 오십오 인치 정도는 돼야 돼. 소파도 아무거나 돌아다니는 거 한 이 인용짜리, 삼 인용짜리 갖다 놓을 수 있어요? 없어요. 긴 거 갖다 놔야 돼. 근데 그 긴 거 갖다 놓을 월급이 어딨어? 이제 막 시작한 애들이. 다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에게서 나와야 되는데 전부 부모에게서 나와. 그러다 보니까 그 바로 위에 청년들이 청년 일 부인데 내가 청년 이 부였고, 걔네들은 일만 생겼다 하면 어디로 가냐? 부모님한테 가는 거야. 엄마, 나 사업 망했어.
거기만 그런 게 아니야. 교구도 가보니까 나이가 사오십이 다 됐는데 칠십, 팔십 대신 어, 그 부모님들 은퇴한 자금 가져가가지고 엄마 나 사업 망했어. 엄마가 가지고 있는 교직 생활했던 데 받았던 돈이 많잖아요. 그거 다 가져갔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손가락 빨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이 너무 자녀를 사랑해서 그래요. 저희는 보니까 무슨 일이 터지면 항상 어디 가야 되냐? 도와줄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이 자리 나와야 돼. 울어야 돼, 여기서. 우리 아빠한테 가가지고 아빠 사천만 땡겨줘. 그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우리 어머니 보니까 전기세 없어가지고 기도하고 물 끊어질까봐 기도하고 그냥 여름만 왔다 하면은 무슨 일이 터져가지고 아버지도 매일 기도해야 돼. 누구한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한테 기도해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 아빠, 아, 아빠한테 기도하는 그 자리가 얼마나 강력한지 아십니까? 어떤 풍파와 바람이 와도 넘어뜨릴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그 말뚝은 너무 강력해. 너무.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한테 야, 우리 목사님이 보니까 소중한 사람들 목사가 보니까 전세 그런 거 해주지 말라 그러더라. 네가 알아서 살아라. 그러면 싸움 납니다. 걔네들이 나한테 배웠어야 돼. <laughs> 이게 바뀌면 안 돼. 그래서 걔네들이 그렇게 시작했던 애들이요, 전부 얼마나 너무너무 귀한지 몰라. 어떤 애는 웨딩을 참 진짜 너무 또 그래가지고 내가 또 미안하기도 했어요. 결혼을 하는데 남, 남자애가 원래 입던 그 양복 있잖아요. 좀 멋있는 것도 아니야 또. 후줄구리한 거 그런 거 하나 입고, 웨딩드레스는 또 지가 중고에서 샀어. 십오만 원 주고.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리폼했어. 그리고 둘이서 예배를 드리는데 전체 이 예식하는 이 저기도 어떻게 그렇게 소박하고 아름답게 잘하는지. 웨딩 촬영도 백이십만 원, 이백만 원씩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전부 지들이 그 뭡니까 핸드폰으로 다 찍어가지고 다 요즘에 또 포토샵도 다 한대. 그렇게 해가지고 지들이 또 만들었어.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예뻐요. 거기서 제가 <laughs> 엉엉 울어가지고 신부를 너무 울려놔가지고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부부가 너무 아름다워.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만 기도해. 부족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려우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잘못됐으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러면은 솔로몬의 그 성전이 바로 그들의 성전이에요. 바로 그들의 집이 그들의 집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들이 거하는 그 예배당의 그 앞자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그곳에서 들으소서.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오지를 않았어요. 나올 필요성을 별 못 느껴. 마당만 밟고 가는 거죠. 여러분은 어려울 때 어디 찾아가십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어려울 때 돈을 찾아갔거나 또 여러 가지 내 힘에 찾아갔던 사람은 그거 무너지면 다 끝난 줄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은 무엇이 무너져도 상관이 없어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은 무너진 적도 없고 무너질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붙드시기 바래요. 바로 여러분의 그 자리가 그 말뚝이에요. 여러분의 그 기도의 자리가 그 말뚝이 돼야 돼요. 그래서 마음에 그것이 새겨져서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믿음을 여러분이 붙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기대할 때, 아, 우리 아무개 집사님 본교에 돌아가서 기도하고 있겠지, 이게 딱 있어야 되는데 기도하고 있겠지 했는데 가보니까 딴 데가 있어. 그러면은 심각한 거예요. 기도의 자리, 할렐루야!